뭐지? 아직 아침인데 너무 많은 일을 겪은 것 같다. 아침밥을 먹는 것도 잊은 채 나는 숙소로 돌아왔다. 지금으로선 배를 채우는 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다만 잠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며 숙소 앞을 지나가는 순간, 어, 네.
거기, 잠깐만요.
이 마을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여유롭기 그지없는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엔 또 뭐지? 나는 지친 얼굴로 소리나는 쪽을 바라보았다. 오,
반가워요. 전 유채린이라고 해요.
아우, 차린, 차린, 유차린. 상당히 예쁜 얼굴을 가진 미인이었다. 그런 얘는 좀 이쁘게 생겼다. 이런 미인이 웃으면서 말을 걸어주니 기분이 나쁘진 않았다. 무엇보다 오늘 처음 듣는 멀쩡한 인사말인 듯한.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박준성이라고 합니다. 나는 마주 인사를 하며 조심스레 그 여자를 관찰하기 시작했다. 나는 한 좀 살펴볼까요? 네. 유채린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자신을 소개한 여자는 부티나는 옷을 입은 그림으로 그린 듯한 전형적인 부잣집 미인 아가씨였다. 90년대 드라마의 주인공을 괴롭히는 못된 역할로 나올 법한 모습이라고 나도 모르게 상상해버렸다. 하지만 그런 이미지에 비해 나이 자체는 꽤 젊어 보인다. 많아야 20대 중반? 마치 잘나가는 신인 여배우를 연상케 하는 외모로군. 대화하자.
이 마을에서 처음 보는 분 같은데
네.
여기뿐이 아니시죠?
네, 맞습니다. 네, 외지인입니다.
외지인이라.
흠흠.
그럼 이 마을엔 무슨 일로 오셨죠?
음흠.
여행이라도 오신 건가요? 아니면 이 마을에 가족이 있어서?
갑작스런 질문 공세에 나는 좀 당황하기 시작했다. 이건 길 가다 만난 사람과 하는 아침 인사가 아니라 흡사 취조라도 당하는 느낌이다. 묘한 경계심을 느끼며 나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길을 잃었다. 갑자기 안개가 엄청 끼더군요. 근처에 마을이 여기뿐이라 여기로 왔죠.
그래요?
오호, 얘도 좀 이상한... 유채린이 날 위아래로 훑어본다. 뭐야, 저 기분 나쁜 태도는. 첫인상과는 달리 나는 조금씩 불쾌해지고 있었다.
서울에서 내려오신 건가요?
아, 네, PD를 하고 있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오호, 무슨 반응이지?
서울에서 방송국 일을 하신다.
오...
유채린은 마치 흥미있는 동물을 보는 듯한 눈빛을 하며 나를 살펴본다. 아니, 내가 너무 민감한 것일지도 모르겠다. 순식간에 워낙 많은 일들을 겪은지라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 불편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일지도. 나는 묘하게 흘러가는 분위기를 조금 풀어보기로 했다. 유채린 씨라고 하셨죠? 채린 씨도 여기 분은 아닌 듯한데.
<laughs> 제 소개가 늦었네요.
네.
전 영원건설의 유채린 전무예요.
아,
여기 제 명함이요.
전무시구나. 영안건설, 유채린 전무. 전무? 나는 의아함을 느꼈다. 영안건설이라니, 우리나라 3대 건설사 중 하나잖아? 그런 커다란 회사에서 이런 젊은 여자를 전무로 앉혀두었다고? 게다가 나는 그 사실도 모르고 있었던 건가? 내 표정에 떠오르는 의문을 느낀 걸까? 유채린은 꽤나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인다.
피디님이랑 나중에 진지하게 이야기해보고 싶은데 가능하실까요?
어허, 아, 진지하게요. 어떻게 미래에 대해서 나는 유채린의 눈빛을 마주했다. 진지한 이야기, 여러 가지로 신경 쓰이는 말이다. 영안건설의 전문께서 나한테 할 말이 뭐가 있다는 거지? 잠시 고민하던 나는 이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러죠. 어차피 시간도 많을 거고, 같고.
알겠어요. 그럼 나중에 뵙죠. 자, 들어가 쉬세요.
비켜주네? <laughs> 나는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한 뒤 여관으로 들어갔다. 그러면서 나는 고개를 살짝 돌려 유채린 쪽으로 바라보았다. 유채린은 어딘가 불길한 미소를 띠고 있었다. 겨우겨우 여관으로 들어갔다. 아저씨. 너무 좀 뒤로 가시면 안 되나? 내 쪽을 보더니 눈을 굴며 손짓을 해보인다. 어딘지 모르게 재밌어하는 표정이라고 느껴진다.
소식 들으셨어?
어떤 소식? 무슨?
아, 살인 사건 말이오.
헉! 나는 순간 당황했다. 이 아저씨에게 알리려고 생각은 했었는데 벌써 소식을 들은 모양이다. 한세이 그 여자가 알린 건가?
지금껏 폭력 사건 하나 없던 곳인데 살인이라니.
저런.
손님도 몸 조심하셔.
에.
해지면 돌아다니지 마시고.
에. 네. 그래야겠어요.
<laughs> 아이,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 이 좁은 마을에서 범인이 어디로 숨겠어. 이미 마을에서 힘 좀 쓰는 사람들이 수색 중이니 곧 잡힐 거예요.
그렇겠죠?
나는 여관 주인의 말을 곱씹었다. 마을 사람끼리 일을 해결하는 걸 보니 결국 경찰과 연락할 방법은 없었단 거겠지. 하지만 그렇다고 일반인들이 나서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오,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 충고를 해준다. 일반인들이 함부로 나서면 위험해진다. 맞장구 쳐준다. 끼어들지 말자. 하하, 뭐 해야 되나, 이거. 맞장구를 쳐줄까, 일단? 충고. 끼어들지 말자. 됐다. 괜한 오지랖은 부리지 말자. 나는 여관 주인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한 뒤 그대로 카운터를 지나쳤다. 뭐야, 이러고 그냥 가는 거야? 계단을 오르던 나는 발을 멈췄다. 그리고 2층 복도로 바로 끝방에서 조심스레 몸을 내밀고 있던 한 소녀와 눈이 마주친 채 잠시 서 있게 되었다. 어허. 넌 또 누구세요? 여자치고 훤칠한 키가 인상적이었다. 나도 남자치고 작은 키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칫 올려다볼 정도다. 헉, 겁나 큰가 보네. 무슨 모델이라도 되나 싶었지만 키와는 달리 앳된 얼굴은 이 아이가 어린 소녀라는 걸 알려주고 있었다. 고등학생쯤 되려나? 응, 어. 그 소녀는 날 보더니 그대로 굳어버렸다. 흡사 무서운 괴물이라도 본 얼굴. 나는 잠시 내 몰골을 살폈으나 겁을 집어먹을 만한 모습은 아니었다. 내 얼굴이나 체형도 무섭게 생긴 것하곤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는데 하는데 하다못해 키조차 이 소녀와 큰 차이가 없고 난 다시 소년을 바라보았다. 여전히 굳어있는 모습이 덩치만 큰 초식 동물 마냥 조금 안쓰럽게 보인다. 일단 안심시켜 봅시다. 저기, 안녕하세요? 여기에 여행이라도 온 거? 깨케! 아니! 나는 잠시 멍하니 서서 갑작스레 닫혀버린 문을 바라보았다. 뭐야 도대체 내가 뭘 했다고? 그니까. 다소 억울한 기분이 들었지만 그렇다고 굳이 나서서 오해를 풀 기분도 기운도 남아있지 않아. 나는 고개를 설레설레 저으며 내 방에 있는 3층으로 올라갔다. 허허. 많은 일을 겪었다. 아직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내 몸과 마음은 벌써 녹초가 되어 매트에 눕기라도 하면 바로 잠들어 버릴 것 같았다. 나는 피로한 몸을 추스리며 내 숙소 복도를 향해 들어섰다. 깜짝이야! 이씨. 깜짝이야. <laughs> 자칫 부딪힐 뻔했다.
2층에 머물고 있는 손님인가? 좁은 복도에서 마주친 우린 잠시 멍청이 서 있게 되었다. <laughs> 왼쪽 오른쪽도 있어? 오른쪽. 나는 오른쪽으로 길을 비켰다. 아! 아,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우리 마음이 통했습니다. 이번에 왼쪽으로 길을 비켰다. 어허! 어허! 동시에 여성은 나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다. 나는 뒤로 조금 물러섰다. 아, 안녕하세요.
네.
다소 뻘쭘한 상황에서 우리 둘은 어색한 인사를 나눴다. 이런 분위기 싫어하는데. <laughs> 나는 좀 더 살펴볼까? 멍한 눈빛이 신비스러운 이미지를 주는 여성이다. 성숙한 외모가 인상적으로 나보다 연상으로 보인다. 전체적으로 수수한 외모였지만 글래머스러운 몸매가 눈에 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눈에 들어오는 건 어딘지 모르게 착 가라앉은 듯한 묘한 분위기다. 슬퍼 보이면서 동시에 편안해 보이는 그런 신비한 이미지였다. 몰라, 나도 방금 만났는데 지금 좀 약간 눈 맞은 것 같은데? 나는 좁은 복도 한쪽에 완전히 몸을 밀착시켰다. 그리고 여성을 향해 지나가라는 손짓을 해보였다. 그렇게 그냥 가시나요? 나는 그 여성의 뒷모습을 잠시 지켜보았다. 제대로 설명은 못하겠지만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여성이다. 어쩐지 사람을 안정시키는 듯 하면서도 동시에 강하게 끌어당기는 느낌. 그 알 수 없는 느낌 때문인가. 나는 모르게 입을 열고 있었다. 아, 저기, 전화번호, 아, 전 박준성이라고 합니다.
전 서나리라고 해요.
어, 게임에서 연애, <laughs> 아니, 분위기가 그렇잖아. 점점점점, 점점점점. 저, 이 마을엔 무슨 일로?
그냥 요양차 근처에 왔다가 안개 때문에 길을 잃어서요.
어유, 저런, 몸이 안 좋으신가 보네. 요양이라. 어디가 안 좋은 건가?
새삼스레 눈에 들어온다. 서나리 씨의 다소 생기 없어 보이는 모습이 새삼스레 눈에 들어온다.
준성 씨는요?
아, 저는, 전 비디입니다. 여기 제 명함입니다.
시사부 PD?
네, 뉴스 트레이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어요.
그거 유명한 프로 아닌가요?
정답. 아, 뉴스 트레이스 아시나요? 나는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확인한다. 내 좋지 않은 버릇 중 하나다.
물론 알죠. 그런데 PD님이 이런 외진 곳까진 무슨 일로...
이 근처에서 조사할 게 좀 있었거든요. 취재입니다. 집단 실종 사건이라는 말은 굳이 하지 않았다. 괜히 그런 이야기를 꺼낼 필요까지는 없겠지. 취재차 근처에 왔다가 서나리 씨처럼 안개 때문에 길을 좀 잃었습니다.
아, 저런. PD시면 엄청 바쁘실 텐데 곤란하시겠네요.
저런. 어쩔 수 없죠. 기왕 이렇게 되었으니까 조금 쉰다고 생각하려고요. 나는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며 미소 지어 보였다. 연애 먼저 하라고? 적당히 응수하며 적당히 분위기를 유지시킨다. 이게 나쁜 대화법은 아니겠지만 굳이 가는 사람 불러놓고 할 행동인가에 대해선 슬슬 의문이 생겨난다. 그러고 보면 난 애초에 왜 서나리 씨를 불러세운 거지? 아, 제가 너무 붙잡고 있었나요?
아니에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리 씨도,
그럼 전 이만.
벌써, 예, 예. 서나리 씨는 가볍게 고개를 숙여 보이고는 다시 복도 저편으로 걸어갔다. 묘한 일이다. 평소라면 하지도 않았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고 말았다. 나는 서나리 씨의 뒷모습을 잠시 지켜보다가 뒷머리를 북북 긁으며 내 방으로 향했다. 어이씨, 내가 왜 그랬지? 어느덧 저녁이 되고 해가 천천히 지고 있었다. 묘하게 몸에 힘이 없어 오늘 하루를 돌이켜보니 지금껏 한 끼도 안 먹었음을 깨달았다. 나는 여관 주인이 추천했던 삼색 식당으로 가서 간단한 끼니를 때우기로 했다. 이색 식당도 아니고 사색 식당도 아니고 삼색 식당. 식당에선 이미 오늘 일어난 살인사건 이야기로 떠들썩했다. 조금 이상한 점이 있다면 살인사건을 말하는 사람들이 그다지 무서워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었다.
공포도 혼란도 없는 건조하고 담담한 어조로 사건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흡사 연기 못하는 배우의 대사를 듣는 느낌이다. 이 좁은 마을에서 옆집 이웃이 죽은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까지 감정 없는 대화가 가능한 걸까? 거기에다가 단순한 내 착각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은 사건에 대해 대화를 나누면서 내 쪽을 의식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이건 지나친 생각일까? 그게 아니라면? 뭐지? 저녁을 먹고 숙소로 돌아올 때에는 완전히 어두워져 있었다. 뭐야? 긴 하루였군. 아, 얼굴에 뭐가 묻어서 보는 게 아닐까? 밥풀이 묻었나? <laughs> 나는 중얼거리며 겉옷을 대충 벗어던졌다. 그리고 곧장 담요에 앉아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들을 둘러보았다. 다시 봐도 참혹한 시체다. 먹은 게 올라오는 것 같아 핸드폰을 저쪽으로 던져버렸다. 피드로서 뭔가 큰 건수를 잡았다는 흥분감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끔찍한 사건을 목격한 것에 대한 정신적인 후유증이 동시에 휘몰아쳐 날 급속도로 피로하게 만든다. 나는 크게 한숨을 쉬며 담요에 몸을 던졌다. 집에서 쓰던 침대보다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이 녹아 흘러내릴 정도로 편안하다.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탐문을. 나는 그렇게 중얼거렸다. 자기엔 좀 이른 시간이었지만 눈을 감고 잠시 좀 쉬기로 할까. 어? 뭐야? 악몽을 꾼 듯한 기분을 느끼며 나는 눈을 떴다. 뭐야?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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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찌된 영문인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뛰어 가슴을 아플 정도로 때려댄다. 나는 아픈 가슴을 깍쥐고 크게 숨을 들이내쉬었다. 핸드폰이. 여긴 전파가 터지지 않으니 전화일 리는 없다. 그렇다고 알림을 맞춘 기억도 없는데 핸드폰이 울리고 있다. 나는 손을 이리저리 뻗어 핸드폰을 찾았지만 손에 잡히지 않았다. 나는 잠시 기다렸다. 눈이 어둠에 익숙해지자 담요 옆에 뒤집어진 핸드폰이 보인다. 뒤집어서 있어서 화면이 보이질 않았던 건가? 어? 지금 몇 시? 어? 6시 66분?
존재할 수가 없는 시간이 핸드폰에 표시되어 있었다. 기분이 나빠져서 핸드폰을 던지듯 내려놓았다. 주변을 둘러보았다. 앞이 잘 보이지 않았다. 어두운 방이니 물론 주변이 안 보이는 건 당연하지만 이건 그런 감각이 아니었다. 어느 정도 눈이 어둠에 익숙해진 지금도 이질감이 느껴진다. 그러니까 마치 텅 빈 어둠 속에 홀로 남겨진 기분. 뭐야? 나는 몸을 제대로 일으키지도 못한 채 중얼거렸다. 등에서 식은땀이 흐른다. 괴상하게 안개 낀 도로도, 거기에 있는 이상한 마을도, 심지어 살인 현장까지 경험해봤지만 이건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근본적인 어긋남이었다. 갑자기 역한 냄새가 풍긴다. 그 어디서도 맡아보지 못한 기묘한 냄새였다. 나는 입을 틀어막은 채 주변을 다시 천천히 살폈다. 어쩐지 주변 공기가 끈적끈적해진 느낌. 그게 불쾌해져서 손으로 양팔을 비볐다. 저쪽에서 발소리가 들린다. 뭐야? 그리고 방에 급작스럽게 차가운 안개가 맴돌더니 그 안개를 헤치고 누군가 천천히 벽에서 흘러나왔다? 사제복을 입은 큰 키의 남자였다. 남자는 마치 벽을 통과하듯, 아니 진짜로 벽을 통과했다. 누구? 저승사자는 아닌 것 같은데? 목걸이에 뭐 별 모양. 해서는 안 될 말을 했다는 느낌에 휩싸여 말을 끝까지 내뱉지도 못한다. 이윽고 반대쪽 벽에서도 사제복의 남자가 모습을 드러낸다. 탱아. 자세히 바라보니 사제복 안쪽에서 검은 안개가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었다. 두 남자들은 나를 둘러싸듯 내 양옆에 섰고 나는 감히 제지할 생각도 못한 채 그걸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다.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가만히 있을 수도 없어 나도 몸을 일으키려 했다. 오, 야, 깜짝이야, 이 씨발. 으악! 하지만 사제복의 남자들에게서 뻗어나온 안개가 마치 촉수처럼 날 붙잡았고 그대로 바닥에 처박았다. 인정사정 없는 그 행동에 나는 순간 숨을 쉬지 못했다. 도대체 이거 뭐지? 꿈인가? 아니면 내가 미쳐가는 건가? 그것도 아니면 설마 이게 현실인가? 아니 지금 헤드셋을 지금 소리를 너무 키워서 그래.
박준성.
아,
이렇게 부르면 되는 건가?
그래. 내 정면에서 갑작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와 나는 그 어둠 속을 쳐다보았다. 오, 예, 누구시죠?
붉은 빛과 함께 그는 모습을 드러냈다. 악마? 뿔 있는데? 그는 분명 내 앞에 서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가 거기 있다는 것 자체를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었다. 누구십니까? 아니,
맙소사. 자네의 첫 질문이 그건가?
기이한 그 존재가 물었다. 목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쥐어짜여지는 느낌이 들 정도였다. 젠장, 내가 어떻게 정신을 유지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래요. 도대체 당신은 누굽니까? 간신히 용기를 짜내 물어본다. 착각일까? 그 존재가 비웃는 듯한 기분이 든다.
너의 언어로 표현하자면,
오호.
그래, 입회자라고 부르게.
입회자. 그게 뭐지? 입회자? 어떤 것을 입회한다는 겁니까?
신심 행사를 입회하고 있네.
행사? 행사?
자세히 알 필요는 없네.
이런,
그저 자네를 위해 준비된 행사라고 보면 돼.
날 위한 행사인데 왜 자세히 알 필요가 없습니까? 입회자는 그렇게 말하며 또다시 비웃는 듯한 느낌을 풍겨왔다. 위험하다. 이자와 대화를 하면 할수록 느껴진다. 나는 지금 대화하면 안 되는 존재와 대화하고 있다. 저를 위한 행사라니. 그게 무슨 뜻입니까?
간단한 룰이네. 이 마을은 악마 부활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마을이고,
응?
자네는 그것을 위해 선택된 소중한 존재지. 그런 자네를 위해 5명의 암컷들을 준비했네.
오호.
아마 이미 만나봤을 거라 생각하네.
아하. 그 암컷들.
어땠나? 마음에 드는 자가 있던가?
아하. 한 명 있긴 있습니다. 입회자의 조롱 섞인 목소리와 함께. 아, 깜짝이야. 순간적으로 몇 명의 얼굴이 스쳐 지나간다. 오늘 아침에 우연히 만났던 여성들. 설마 그 사람들을 말하는 건가?
그 암컷들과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마음에 드는 자를 선택하면 되네.
오호!
수컷으로서 나쁜 일은 아니지 않은가?
고롬 고롬! 입회자의 말 한마디에 한마디에서 조서가 섞여 나온다. 그는 분명 날 비웃고 있다.
그런데 한 가지는 명심하게.
얍.
그중 한 명의 불청객을 제외하면
한 명의 불청객.
그 암컷들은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당신도 인간은 아니지 않습니까? 잠깐만. 그중 한 명의 불청객을 제외하면 그 암컷들은 인간이 아니다. 그러면은 5명이었으니까 아까부터 도대체 무슨 소리를... 처절할 정도로 말을 더듬거리는 나에게 입회자는 고개를 설레설레 젓더니 천천히 다가온다.
직접 보도록 하게.
그럼 한 명만 사람이라는 거야? 입회자가 내 머리 위에 손을 얹는다. 쓰담쓰담. 그리고 나는 어느덧 문 앞에 서 있었다. 나는 그것이 현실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이건 그냥 그자가 나에게 보여주는 환상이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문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있었다. 오, 문이 열리네요. 그리고 나는 어째서인지 그 문을 향해 발을 디뎠다. 그런 것 같아. 한 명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명, 그 암컷들 중 4명이 인간이 아니랬잖아. 그러면은 인간인 그 불청객을 한 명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직감하면서도 내 발은 멈추지 않았다. 와우, 쉣. 아? 나도 모르게 탄식을 뱉고 만다. 나는 지옥 한 가운데 서 있었다. 어째서 이곳이 지옥임을 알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은 분명 지옥의 한가운데였다. 순간 머릿속으로 수많은 지식이 흘러들어왔다. 오, 내가 결코 알 수 없는 생전 처음 듣는 지식들. 강철의 연금술사, 죽음, 축제, 행사, 안개, 7개의 대죄를 지배하는 7마리의 악마, 그리고 탐욕의 악마의 죽음. 오, 탐욕의 악마가 죽었대. 5명의 여자들이 마을로 들어서고. 오, 쉣. 사실 그들은 탐욕의 자리를 차지려 하려는 마음을. 그만! 머리가 아프다. 나는 머리를 감싸쥔 채 눈을 감아버렸다. 그러나 마치 뇌를 기어다니는 벌레처럼 그 이미지들은 내 머리에 각인된 듯 떠올라 사라지질 않고 그 불쾌한 기분은 이내 끔찍한 두통으로 이어지는.
내가 타버릴 것 같다. 갑자기 쏟아지는 지식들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자 이젠 눈이 뜨거워지며 온갖 추악하고 역겨운 영상들을 강제적으로 재생하기 시작한다. 분노, 공포, 색욕, 현혹, 교만, 슬픔, 식탐, 벌레, 나태, 역병, 질투, 복수, 그리고 이 세상을 집어삼킬 듯한 거대한 탐욕. 갑자기 주인공이 말을 하는데? 느껴보지 못한 역겨운 감각이 목구멍 언저리부터 꿈을 대며 올라온다. 나는 참지 못하고 구토를 시작했다. 담요에서 튀쳐나가다가 한 번, 그대로 엎어져 바닥을 기다가 두 번, 몸을 일으키며 또 한 번, 텅 빈 듯한 곧 허공을 휘젓다가 다시 한 번. 이러다가 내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오는 것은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구토를 한 뒤 나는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다.
내 너희들이 행한 대로 즐길 것이다. 너희는 돌이켜 후회하고 모든 희망에서 떠날지어다. 이상 그분의 전언이네.
그분이요.
부디 즐겁게 즐겨주기를 바라지.
에? 입회자의 목소리가 흐릿한 의식 속에서 지나칠 정도로 또렷하게 들린다. 그리고 그것을 마지막으로 나는 그대로 정신을 잃어버렸다. 와우.